자, 플랑크 자세에서 토르소에서 연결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사이드 스트레칭. 양손 가슴도 열어주시고 양손 뒤로 어깨도 열고 그냥 기지개를 편다는 느낌으로 그냥 편안하게. 자, 양손 해먹을 잡고 다리를 지글지글 모아서 뒤꿈치를 모아요. 뒤에가 좀 불안정하다고 생각이 되시면 올라오셔서 해먹을 조금 넓게 펼치셔서 등을 기대주시면 조금 더 안정적입니다. 자, 우선 우리는 상체에 집중하지 않, 상체에 집중이 아니고 하체에 집중. 고관절, 골반 쪽에 집중을 하시고요. 양손은 앞에 해먹을 잡고 턱끝을 당기고 뒷목을 길게 해요. 목이 불편하지 않게. 자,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게 엉덩이를 조여내고, 자, 뒤꿈치가 더 보일 수 있게 발등은 바깥쪽 턱끝 당기고 후 다리를 끌어올려요. 자, 마시면서 내려가고, 자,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자, 쭉 끌어올리고 유지. 발등 보이지 않고 뒤꿈치가 보일 수 있게 허벅지 안쪽으로 꽉 조여내는 느낌으로 다리를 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놓고 한쪽 다리 해주시고, 자, 몸을 돌려서 사이드 플랭크 하듯이 허리를 받쳐내시고, 음, 뒤꿈치를 터치. 자, 오른손을 뻗어서 해먹을 잡고 옆에서는 골반을, 자, 발끝 프레스. 자, 후, 뒤꿈치 터치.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자, 쭉 끌어올리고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제자리로 돌아와서 한쪽 다리 접고 무릎 트위스트. 돌아오고 한쪽 다리 접고 무릎 트위스트. 그대로 올라와서 이렇게 가셔도 되고, 양손 바깥쪽으로 한번 잡아주시고 어깨를 낮춰내고 발끝 앞쪽으로. 상체는 딱 고정, 움직이지 않아요. 자, 고관절, 골반 쪽 강화. 자, 발레 필라테스 뒤꿈치를 붙이고 엉덩이를 꽉 조여내면서 복부 끌어올리고 킥 커지듯이 그런 느낌을 접목시킨 거고요. 자, 발끝을 앞으로. 자, 발등 보이지 않게 뒤꿈치가 더 보여요. 어깨 눌러내고 상체는 고정, 해먹을 잡아 누르는 느낌으로 상체는 단단하게 고정. 후, 상체 숙여지지 않게 끌어올려요. 자, 터치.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자, 쭉 끌어올리고 다리 처지지 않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와서 가볍게 워킹 해주시고요. 음. 자, 이제 해먹 앞으로 가져와서 횟수는 뭐 두 세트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양손 바깥쪽으로 아라베스크를 준비해요. 자, 아라베스크는 발레에 있는 동작 이름인데요. 발레 꽃이라고도 하죠. 등장 열고 다리를 쭉 끌어올려서 양손 위쪽으로 뒤쪽, 뒤쪽 대, 뒤태를 만드는 데 가장 동작이 좋고요.
우선 어깨가 안쪽으로 말리지 않게 팔을 좀 여유 있게 열어서 어깨 낮춰내고 중심을 잡을 수 있게, 얘가 이렇게 해먹이 너무 좁게 있으면 어깨가 자연적으로 말리게 돼 있거든요. 좀 여유 있게 승모를 납작하게 눌러내시고 오른발 앞으로 한 걸음, 왼다리를 끌어올려요. 자, 중심을, 중심을 잡고 바닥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정면. 자, 왼쪽 다리를 쭉 뻗어서 뒷구리, 등 쪽까지 자극하고 오른쪽 다리를 피시면 좋지만 무릎의 안정화를 위해서 살짝 접어냅니다. 자, 저항을 이기면서 등을 끌어올리고 다리 끌어올리고 중심 잡고 터치 쭉, 터치 쭉, 터치 쭉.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열. 쭉 끌어올리고 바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와서 가볍게 해주세요. 이게 허리 쪽이라서 허리가 아픈 느낌도 드실 수 있고 아프실 수도 있지만 뒷구리 쪽이 진짜 자극이 쨍하게 오거든요. 어, 상체는 계속 올라오려고 노력, 다리는 끌어올리려고 노력. 저항을 이기면은 이 중간 부분의 뒷구리살을 엄청 뻐근하니 운동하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대로 다리 굽혀지지 않게 뻗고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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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조금 더 강력하게 워밍을 좀 해주겠다. 요즘 날씨가 추워져서 이렇게 바닥, 어, 온도 시스템이 안 돼 있으면 조금 딸딸할 수 있거든요. 근데 처음 시작할 때 저는 워밍을 조금 세게 해주면 관절도 유연해지고 땀이 나니까 춥다는 느낌이 좀 덜 들 수 있어요. 밖에 낮춰내시고요. 어떤 동작을 생각하면 되냐면은 스쿼트 사이드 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다리를 너무 강력하게 또 너무 이렇게 굽혀내면 스쿼트에 집중하느냐고 골반 다리를 끌어올리는 힘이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차내지 않고 상체는 해먹을 살짝 잡아 눌러내는 느낌을 딱 고정, 몸을 받쳐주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뒤로, 다리를 살짝 접었다가 그대로 킥. 아, 너무 빨리 하면 또 이렇게 되세요. 어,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면서 그러니까 카운트를 천천히 좀 아, 고, 킥, 아, 고, 킥, 아, 고, 킥, 아, 고, 킥, 아, 고, 다섯, 아, 고, 여섯, 아, 고, 일곱, 아, 고, 여덟, 아, 고, 아홉, 아, 고, 열. 자, 엉덩이를 뒤로 보내면서 여기서 홀딩, 여기서 대퇴부 써주면서 음, 호흡도 좀 박동수도 빨라지고 땀이 좀 날 수 있게 그 근육, 근육들의 힘을 느껴보시고 엉덩이를 천천히 끌어올리면서 이완과 수축을 느껴본다. 이렇게 오른쪽 해주면 두 세트만 해도 진짜 땀이 빡 나거든요. 강사님들도 앞에서 데모 보여주면 약간 힘드실 거예요. 이거 해주시면 좋고, 자, 그 다음 끝났다 쳐요. 살짝 가볍게 잡고 여기서 이제 그대로 돌려서 주면 됩니다. 편하게, 저는 편하게 올라갈게요. 힙 횡 해주신 상태에서 스트레칭 해주시고 뒤쪽으로 다리를 거셔도 되고 아니면 중급자들을 그냥 걸어서 이렇게 오셔도 되는데, 조금 팔의 힘이랑 등 힘을 쓰려면은 뒤로 힙 횡 걸린 상태에서 올라오시는 게 조금 더 운동이 되실 거예요.
자, 잠깐 호흡 고를 수 있게 해주시고, 자, 상체를 숙여서 다시 발가락을 잡고 서혜부 자극 그리고 림프절 허벅지 붓기 빼는 데는 진짜 이 프론트 벨트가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자, 발끝 당겨서 몸을 접어주듯이 해주시고, 자, 오른쪽 해먹 있으면은 오른쪽 해먹이 가운데, 오른쪽 다리가 바깥쪽, 왼쪽 다리가 가운데로 올라옵니다. 뭐 오른쪽에 두 개가 걸리겠죠? 올라와요. 자, 두 개. 자, 몸을 앞으로 빼서 다리 쭉 펴고, 괜찮으시면 왼쪽 발끝 잡고 스트레치. 다섯 호흡 정도 유지. 자, 양손을 왼쪽 해먹 잡고 몸을 앞쪽으로 숙이면서 요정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돌아오시고, 자, 몸을 뒤쪽으로 빼면서 오른쪽 발끝 flex. 해먹 안쪽으로 걸어서 락킹 해주세요. 풀리지 않게 뒤쪽으로 쓱 기대면서 왼다리 가져오고, 자, 스트레칭, 몸을 납작하게. 자, 엄청 유연하신 분은 몸을 뒤로 빼서 음, 조금 더 깊게. 끝나고 나서 조심히 다리가 해먹 가운데로 가지 않게 바깥쪽으로 넘겨서 프론트 벨트도 이렇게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잡고 몸을 일으키면서 왼쪽 해먹 잡고 다리가 가운데로 빠지지 않게 바깥쪽 해먹을 잡고 다리를 접으면서 슉슉슉슉 올라가요. 음. 몸을 앞으로 빼서 다시 한번 발끝 멀어지게 자, 해주시고, 양손 해먹 왼쪽 잡고 그대로 다리를 넘기면서 돌아가면 제자리. 자, 이 상태도 다시 몸을 숙여서 이제 왼쪽 갈 거면은 왼쪽 다리가 왼쪽 해먹 바깥쪽, 오른쪽 다리는 가운데로 통과.
음. 거신 상태에서 뭐 이렇게 굵은 동작 들어가셔도 되고요. 일단 이렇게 매달리는 것 자체가 등이 팔 힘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음, 근력이 좋으시다면 이렇게 추가해 주시는 것도 좋으세요. 자, 잡고 잡고 올라가요. 자, 몸을 앞으로 빼서 음, 여기서도 한번 가주시고, 초보분들은 이렇게 뒤쪽에 해먹이 걸쳐져 있는 게 더 안전하다고 느끼시고 더 힘도 덜 들어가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이렇게 가슴을 앞으로 빼서 해주시는 게 더 나으실 거예요. 자, 괜찮으면 다리도 한번 쭉 뻗어보시고, 더 괜찮아? 발가락을 잡고 다리 찢기. 자, 풀어내시고 뒤쪽으로 해먹을 조금 높게 잡아서 몸을 바닥 쪽으로 돌리면서 교정. 자, 돌아오면서 몸통이 해먹 사이로 통과. 그러면은 다시 해먹 두 개로, 아, 해먹 한 개로 제자리로 돌아오게 되겠죠? 인버전 조금 뒤로 몸을 숙여서 발끝을 잡고 활자세 하듯이 여유 되시면 시선 바닥 쪽, 어깨를 열고 골반을 앞으로 푸시, 엉덩이를 조이세요. 자, 다리를 안으로 안으로 넣고 올라와서 여기서 한 바퀴 재밌게 스위시 엉덩이 빵 조여요. 올라오시고 내려오실 때는 한 번에 한 번에 풀러 오셔도 되고 한쪽 잡고 그 내려오셔서는 힙키로 마무리. 딱 내려오시고 나서는 스트레칭 해주셔서 이 서혜부 쪽에 많이 좀 힘이 들어가시면서 욱신욱신한 느낌 좀 풀어주세요. 다리를 접고 다시 한번 고관절 한번 꾹 스트레칭. 걸린 상태에서 몸을 돌려서 페가수스 준비, 어깨 낮추고 다리를 뒤쪽으로 뒤쪽으로 보내면서 발끝을 천장 방향으로 나타나자 춤의 신자세. 돌아.